시청자 여러분, 7시 뉴스 박예은,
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김홍성입니다.
5시쯤 가짜 백신을 팔던 A씨가 검거되었습니다. 김홍성 기자 나와주세요.
오늘 오후 5시쯤 가짜 백신을 파는 A씨가 검거되었습니다. A씨의 백신을 산 환자들은 연이 모를 병이나 알레르기 그런 증상들이 나타났고 모두 현재 병원으로 <laughs> 이송되었습니다. 그리고 현재 A씨는 재판을 받고 있으며 조만간 결과가 나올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이 거짓 정보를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전문가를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유선우 전문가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전문가님, 저희가 만약 그 거짓 정보에 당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?
네, 일단 이 정보를 의심하고 만약 이 정보가 올바르지 않으면 112 신고해야 됩니다.
근데 이 거짓 정보를 어떻게 구별해야 하나요?
그럼 일단 첫 번째, 출처를 파악해야 합니다. 둘째, 끝까지 읽어야 됩니다. 셋째, 작성자를 확인하고, 넷째, 근거자료 확인, 다섯 번째, 작성 날짜 확인과 여섯 번째, 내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친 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.
이걸 알면 바로 신고해야 하나요?
아니요, 같은 내용을 믿을 만한 매체에서 검색해야 합니다. 그 매체에서도 여러분이 받은 메시지가 사실이란 걸 확인하면 그때 움직여도 상관은 없답니다.
그럼 의심하는 것이 먼저네요?
네, 당연하죠. 개인 미디어를 통해 개인과 개인 사이에 유통되는 정보들을 대체로 의심해야겠죠. 가장 대표적인 예는 알다시피 카톡이랑 SNS죠.
어? 근데 그 이유가 뭐죠?
엄마가 조심해라, 그건 가짜일 확률이 매우 엄청 높기 때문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